첫 번째 파트인 패턴 파트에 이어 두 번째 파트인 실습곡 파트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줄부터 시작할 건데요. 천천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창밖을 보라, 창밖을 보라, 흰 눈이 내린. E seven 코드 잡으시고 시작. 다. 그대로 세 마디 연결되죠. 창밖을 보라, 창밖을 보라, 한겨울이 왔. A 코드 시작. 다. 썰매를 타는 어린애들은 해가는 줄도 모르. E seven 코드 시작. 고. 눈길 위에다 썰매를 깔고 신나게 달린. 그 다음에 A 코드 다. 그 다음에 D 코드 잡으시고 시작. 긴 긴 해가 다가고. A 코드 어둠이 오면. D 코드 오색빛의 찬란한 것. 그 다음에 B seven 코드 시작. 이 거리에 E seven 코드 성탄빛. A 코드 추운 겨울이 다가기 전에 마음껏 즐기. 그 다음에 E seven 코드 자. 맑고 흰 눈이 쇠분빛 속에 사라지기 전에. 이렇게 오늘은 엄지손가락을 이용한 퍼커시브 패턴에 대해서 다뤄보았습니다. 퍼커시브 패턴의 경우에는 저희가 중급에서 배웠던 고급 패턴에 나왔던 brushing이나 커팅이나 이런 식으로 강이 들어가는 포인트에 타격음이 나게끔 만드는 주법의 하나로서, 저희가 이제 중급에서 배웠던 패턴의 경우에는 스트로크를 이용한 패턴이라고 생각하시면은, 저희가 오늘 고급에서 배우고 있는 오 강의 경우에는 아르페지오 주법을 한 도중에 저희가 착소리를 내면서 강을 주는 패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퍼커시브 패턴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착소리를 내는 것인데, 이게 안 나게 되면은 그냥 이렇게 되실 수도 있습니다. 네, 착소리가 안 들리니까 조금 이상하죠? 그래서 처음에 욕심을 내셔가지고 이렇게 패턴을 먼저 하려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 처음에는 이렇게 착소리를 내는 연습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잘 되시면 천천히 하나, 둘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만약에 하나 소리가 안 났다. 어, 그럼 다시 해야지. 하나, 둘, 어, 조금 났네. 하나, 둘, 셋 엔, 네, 엣 이런 식으로 과감하게 치는 연습을 많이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단기간에 되는 것은 아니고 많이 연습을 하고 차근차근 연습을 하셔야지 잘 되는 부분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퍼커시브 주법을 하는데 일주일이 조금 넘게 걸렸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일주일 동안 계속 제가 좋아하는 노래 연습하면서 했는데 착소리가 제가 만족할 만큼 나지가 않았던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실습하는 학생 여러분들께서도 만약에 잘 안 되셔서 좌절을 하실 경우에는 아, 여기 지금 가르쳐주고 있는 수용쌤도 잘 안 됐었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차근차근 해보시길 바라고, 혹시 만약에 어, 고급에 해당하는 실력자가 아니신데 이 강의를 먼저 보시고 있다면은 앞에 진도부터 차근차근 먼저 연습을 해서 숙련도를 많이 올려주신 상태에서 이번 진도를 해주신다면은 조금 더 능숙하게 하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그리고 궁금하신 점이나 하실 말씀이 있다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